스피돔에서 펼쳐지는 별들의 전쟁, 대망의 2019 그랑프리 경륜 결승전 17경주의 막이 올랐습니다. 4번 정혜민, 3번 황승호 선수에 이어서 5번 박용범 선수의 바깥쪽으로 2번 신은섭, 7번 정하늘 선수의 뒤쪽으로 1번 정종진 선수, 그리고 6번 황인혁 선수 4코너 통과. 7번 정하늘 선수 그리고 1번 정종진 선수와 6번 황인혁 선수가 다시 한번 자리 잡기에 나섭니다. 2019 그랑프리 경륜, 1번 정종진 선수가 그랑프리 4연패를 달성할지 아니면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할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4번 정혜민 선수 그리고 7번 정하늘 선수 그리고 2번 신은섭 선수까지 동서울팀이 대열 앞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번 정종진 선수, 1번 정종진 선수가 2번 신은섭 선수의 뒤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1번 정종진 선수의 뒤쪽에는 추입을 노리고 있는 6번 황인혁 선수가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번 시즌의 마지막 경주 그랑프리 경륜 결승전, 팬 여러분께서는 몇 번 선수와 몇 번 선수를 응원하고 계십니까? 이제 2019년도의 마지막 경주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겠습니다. 4번 정혜민 선수 그리고 7번 정하늘 선수와 2번 신은섭 선수, 동서울팀이 역시 먼저 움직였습니다. 4번 정혜민 선수 뒤쪽에서 독점적으로 마크하는 7번 정하늘 선수에 이어서 2번 신은섭 선수의 뒤쪽에 1번 정종진 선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7번 정하늘 선수가 3코너 좌측으로 단독 선두, 7번 정하늘 바깥쪽, 2번 신은섭 바깥쪽으로 1번 정종진 선수, 1번, 7번, 2번, 1번, 2번, 7번, 1번, 2번, 7번 최종 3파전 접전을 펼쳤고요. 자, 1번 정종진 선수가 로켓 추입을 선보인 그랑프리 경륜 결승 경주였습니다. 잠시 후 심판의 최종 판정으로 순위가 결정되겠습니다. 포효를 하고 있는 그랑프리 4연패 도전하고 있는 넘버원, 경륜의 넘버원 1번 정종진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꿈을 이룰 수 있어 행복해. 정종진 크게 외쳐보자. 거친 함성이 빨리 달리게 해. 정종진 짜릿함이 넘쳐 계속 지치지 않게 소리쳐. 정종진 내가 흘린 땀은 헛되지 않아 꿈을 이룰 거야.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